HD현대에너지의 실적은 매년 대폭 상향되고 있는 실적주입니다. 화면 정지하고 보시거나 네이버 증권에서 실적 한번 확인해보세요. 차트를 보면 61선이 횡보하면서 하락 2파를 기간 조정으로 마무리하고 고개를 든 모습입니다. 61선 3파가 가장 큰 상승 파동이죠. 상승 파동이 나오는지 지켜보세요. 12월 현재 HD현대에너지솔루션 32만 2천은 태양광 업황의 회복과 견고한 실적 개선을 바탕으로 강력한 주가 상승 모멘텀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최근 5년 최저점 대비 약 314% 상승하며 강력한 추세를 보이고 있으며 주요 증권사들이 목표가를 상향 조정하는 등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HD현대에너지솔루션의 주가 상승을 견인하는 주요 모멘텀은 다음과 같습니다. 1. 흑자 전환 및 실적 개선 earnings turnaround. 가장 강력한 직접적 모멘텀은 실적의 가파른 회복세입니다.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2025년 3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 1,210억 원 전년 동기 대비 20.3% 증가, 영업이익 147억 원을 기록하며 누적 기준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수익성 위주 경영 과거 저가 수주 물량이 해소되고 고부가가치 제품 중심으로 포트폴리오가 재편되면서 영업이익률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2. 북미 시장 비중 확대 및 IRA 수혜. 미국 시장에서의 전략적 성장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미국 매출 비중 35% 돌파 전체 매출 중 미국 시장이 차지하는 비중이 35%를 넘어서며 외형 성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안보 강화 미국 내 재생에너지 수요 증가와 보조금 정책 등 우호적인 정책 환경이 북미 매출 성장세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3. AI 시대 전력 수요 급증에 따른 수혜. 데이터 센터와 인공지능 AI 산업 확장에 따른 전력 부족 문제가 태양광 테마의 새로운 촉매제가 되고 있습니다. AI용 전력원 부각 AI 구동을 위한 전력 수요가 폭발하면서 친환경 전력원인 태양광 발전 설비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폴리실리콘 가격 반등 태양광 원자재인 폴리실리콘 가격이 역대 저점을 찍고 2025년 들어 kg당 6달러 선으로 반등하며 업황 회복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4. 차세대 태양광 기술 경쟁력 N-타입 전환. 기술적 우위를 바탕으로 한 시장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N-타입 모듈 전환 효율이 더 높은 N-타입 N형 셀 생산 체제로의 성공적인 전환을 통해 매출과 수익성을 동시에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차세대 기술 투자 글로벌 탄소 중립 기조에 맞춰 고효율 친환경 모듈 개발에 집중하며 중장기 성장 동력을 확보했습니다. 5. 수급 상황 및 투자 지표. 기관 투자자의 매수세와 긍정적인 목표주가 전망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기관의 순매수 유입. 최근 외국인의 매도세에도 불구하고 기관 투자자들이 순매수세를 지속하며 하방 경직성을 확보하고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목표주가 컨센서스 시장 분석가들의 평균 목표가는 약 6만 5천 원 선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이는 현재 주가 대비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함을 의미합니다. 투자하실 때 본인 판단으로 여기 내용을 참고하여 하시길 바랍니다.